민법 빈출 지문 물권법입니다. 천천히 음미하면서 반복해서 들으시면 무조건 합격의 문이 열립니다. 일. 물권법정주의에 관한 민법 제백팔십오 조의 법률에는 규칙이나 지방자치단체의 조례가 포함되지 않는다. 이. 온천에 관한 권리는 독립된 물권으로 볼 수 없다. 삼. 지역권자는 지역권의 행사를 방해하는 자에게 승역지의 반환 청구를 할 수 없다. 사. 점유를 상실하여 현실적으로 점유하고 있지 아니한 불법 점유자에 대하여 소유자는 그 소유물의 인도를 청구할 수 없다. 오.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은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는다. 육. 토지 매도인을 상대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소송에서 승소한 매수인은 소유권 취득을 위하여 등기가 필요하다. 칠. 부동산 매수인이 목적 부동산을 인도받아 계속 점유하는 경우 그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의 소멸시효는 진행되지 않는다. 팔. 부동산 매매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권리의 성질상 양도가 제한되고 양도가 채무자의 승낙이나 동의를 요한다. 구. 등기는 물권의 효력 발생 요건이고 그 효력 존속 요건이 아니다. 십. 상속인이 자신의 명의로 등기하지 않고 피상속인으로부터 매수인에게 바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경우 매수인은 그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한다. 십일. 무효등기의 유용에 관한 합의는 묵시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십이. 가등기 후에 제삼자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가 이루어진 경우 가등기 권리자는 현재 소유명의인이 아니라 가등기 당시의 소유명의인에게 본등기를 청구하여야 한다. 십삼. 미등기 건물을 양수하여 사실상의 처분권을 가진 자는 토지 소유자에 대하여 건물 부지의 점유 사용에 따른 부당이득 반환 의무를 진다. 십사. 매매계약이 무효가 되는 사정이 있음을 알지 못하고 부동산을 매수한 자의 점유는 후일 그 무효인 것이 밝혀졌다 하더라도 자주점유의 성질이 변하는 것은 아니다. 십오. 무허가 건물 부지가 타인의 소유라는 사정을 알면서 그 건물만을 매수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매수인의 그 부지에 대한 자주점유는 인정되지 않는다. 십육. 타주점유자가 자신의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것만으로는 점유시킨 자에 대하여 소유의 의사를 표시한 것으로 인정되지 않으므로 자주점유로 전환되었다고 볼 수 없다. 십칠. 매매로 인한 점유의 승계가 있는 경우 전 점유자의 점유가 타주점유라도 현 점유자가 자기의 점유만을 주장하는 때에는 현 점유자의 점유는 자주점유로 추정된다. 십팔. 전후 양시에 점유한 사실이 있는 때에는 그 점유는 계속한 것으로 추정된다. 십구. 점유의 권리 적법 추정에 관한 규정은 등기된 부동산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이십. 선의의 타주점유자는 자신에게 책임 있는 사유로 점유물이 멸실되면 손해의 전부를 배상하여야 한다. 이십일. 지하에 매장되어 있는 미채굴 광물인 금에는 토지의 소유권이 미치지 않는다.
이십이. 취득 시효기간 중 계속해서 등기 명의자가 동일한 경우 점유 개시 후 임의의 시점을 시효기간의 기산점으로 삼을 수 있다. 이십삼. 부동산 공유자가 자기 지분을 포기한 경우 그 지분은 이전 등기를 하여야 다른 공유자에게 각 지분의 비율로 귀속된다. 이십사. 공유자는 그 지분권을 다른 공유자의 동의 없이 담보로 제공할 수 있다. 이십오. 공유자들이 공유물의 무단점유자에게 가지는 차임. 상당의 부당이득 반환 채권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분할 채권에 해당한다. 이십육. 공유물의 소수지 분권자가 다른 공유자와 협의 없이 공유물의 일부를 독점적으로 점유, 사용하고 있는 경우 다른 소수지 분권자는 공유물의 보존행위로서 공유물의 인도를 청구할 수 없다. 이십칠. 총유물의 관리 및 처분은 사원총회 결의에 의한다. 이십팔. 지상권 설정 등기 후 그 존속기간 중에는 지상물인 건물이 멸실되어도 지상권이 소멸하지 않는다. 이십구. 토지 소유자가 아니라도 지상권 설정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 삼십. 지상권 설정 등기를 하면서 지료를 등기하지 않은 경우 지상권 설정자는 그 지상권을 양수한 자에게 지료를 청구할 수 없다. 삼십일. 수목의 소유를 위한 구분지상권은 인정되지 않는다. 삼십이. 토지와 건물을 함께 매도하였으나 토지에 대해서만 소유권 이전 등기가 이루어진 경우 매도인인 건물 소유자를 위한 관습법상의 법정 지상권은 인정되지 않는다. 삼십삼. 전세권은 일필의 토지의 일부에도 설정될 수 있다. 삼십사. 존속기간의 만료로 토지 전세계약이 종료되면 그 계약을 원인으로 한 전세권 설정 등기 절차의 이행 청구권은 소멸한다. 삼십오. 대지와 건물이 동일한 소유자에 속한 경우에 건물의 전세권을 설정한 때에는 그 대지 소유권의 특별승계인은 전세권 설정자에 대하여 지상권을 설정한 것으로 본다. 삼십육. 전세권이 존속하는 동안은 전세권을 존속시키기로 하면서 전세금 반환 채권만을 전세권과 분리하여 확정적으로 양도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삼십칠. 유치권은 법정담보물권으로서 당사자의 약정으로 그 성립을 배제할 수 있다. 삼십팔. 유치권은 동시이행의 항변권과 병존할 수 있다. 삼십구. 부동산 매도인은 매수인의 매매대금 지급을 담보하기 위하여 매매 목적물에 대한 유치권을 행사할 수 없다. 사십. 신축 건물의 소유권이 수급인에게 인정되는 경우 그 공사대금의 지급을 담보하기 위한 유치권은 성립하지 않는다. 사십일. 타인의 물건에 대한 점유가 불법행위로 인한 경우 그 물건에 대한 유치권은 성립하지 않는다. 사십이. 채권자가 채무자를 직접 점유자로 하여 유치물을 간접 점유하는 경우 그 유치물에 대한 유치권은 성립하지 않는다.
사십삼. 유치권 배제 특약이 있는 경우 특약에 따른 효력은 특약의 상대방뿐 아니라 그 밖의 사람도 주장할 수 있다. 사십사. 유치권자는 금전을 유치물의 과실로 수취한 경우 이를 피담보 채권의 변제에 충당할 수 있다. 사십오. 타인의 채무를 담보하기 위하여 질권을 설정한 자는 채무자에 대한 사전구상권을 행사할 수 없다. 사십육. 무담보 채권의 질권이 설정된 이후 그 채권을 담보하기 위하여 저당권이 설정되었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저당권은 질권의 목적이 될 수 있다. 사십칠. 등록된 자동차는 저당권의 목적물이 될 수 있다. 사십팔. 저당권이 설정된 건물이 증축된 경우 그 증축 부분이 독립성을 갖지 못하는 이상 저당권은 그 증축 부분에도 효력이 미친다. 사십구. 저당권의 효력은 저당부 동산에 대한 압류 이후에 저당권 설정자의 저당부 동산에 관한 차임채권에도 영향을 미친다. 오십. 등기된 손해배상 예정액은 저당권의 효력이 미치는 피담보채권의 범위에 속한다. 오십일. 저당부 동산의 제삼 취득자는 그 부동산에 대한 저당권 실행을 위한 경매 절차의 매수인이 될 수 있다. 오십이. 저당권에 침해가 있는 경우에 저당권자는 방해의 제거를 청구할 수 있다. 오십삼. 저당권은 그 담보한 채권과 분리하여 타인에게 양도하거나 다른 채권의 담보로 하지 못한다. 천천히 귀가 열릴 때까지 반복하여 들으시길 권유드립니다.